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58편 10절과 11절입니다. 시편 58편 10절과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의인이 악인의 보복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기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시편 58장은 다윗이 당시 통치자들과 재판장들의 불의함을 보며 악으로 가득 찬 이 땅을 한탄하며 그들을 저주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윗은 정의롭지 못하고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들을 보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그들을 향한 무서운 심판을 소리 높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당시 부정부패함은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매스컴을 통해 매일 다양한 사건들로 늘 마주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소식을 들으며 악한 러시아 통치자 푸틴의 계략으로 선량하고 힘없는 시민의 희생을 가슴 아프게 바라봐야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들으면서 이 세상의 정의는 사라지고 악한 자들로 인해 힘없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모습을 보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무기력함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58장에서 보면 다윗은 무기력한 모습이 아닌 부정부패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며 정의를 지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부정과 부패의 현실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습니다. 통치자들의 정의를 지키지 않고 재판관들은 올바르게 심판하지 않고 있으며 그들을 향해 힘없는 자들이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 정의를 외쳐도 듣는 사람은 하나도 없으며 통치자들은 자기들의 이익만을 위하고 불의와 폭력을 휘두르고 있으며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악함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이 내뿜는 독은 뱀의 독과 같다 하며 다윗은 이 현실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10절을 보면 다윗은 악한 통치자들을 향해 하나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안에 부러뜨려 주십시오. 젊은 사자들의 턱을 부수어 주십시오. 그들을 증발하는 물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이 되게 해 주십시오. 두려울 때 제 몸을 움츠러뜨리는 달팽이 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달을 채우지 못한 미숙아가 죽어서 나와 햇빛을 못 보는 것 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가시나무 풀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것과 불붙은 것이 강한 바람에 휩쓸려 가게 해 주십시오라며 온갖 무서운 저주를 쏟아내며 하나님은 그들의 악함을 심판하시기를 절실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1절을 보면 다윗은 소리 높여 죄악이 가득한 현실에 의로운 사람은 반드시 보상이 있을 것이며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믿음으로 악한 자들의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심판을 통하여 이 땅의 죄악을 씻어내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길 소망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악한 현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세상의 악을 쫓지 말고 분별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세상이 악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정의롭게 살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악한 이들을 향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처럼 통치자들이 바르게 서지 못할 때는 그 백성들 또한 정의의 눈이 멀게 되며 그들의 악함이 무감각하며 무기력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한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도록 통치자들을 위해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과 2절 말씀에서 보듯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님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악함도 선하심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절실한 다윗의 간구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전쟁이나 큰 세상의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내 주변에 나를 시험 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내 안에 분노와 슬픔이 찾아와 마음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면 온전히 나의 방법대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맞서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도 인간관계의 문제로 마음이 힘든 일이 있었는데 내 방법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자 내 안에 악한 마음을 선하게 바꿔주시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며칠 나쁜 생각들로 가득 찬 내 마음에 평안이 들어왔습니다. 또한 나를 다시 돌아보게 하시며 하나님은 선하게 나를 돕고 계셨습니다. 나의 억울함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내 구할 것을 구하고 또한 하나님께 말씀에 근거하여 잘못된 부분을 선하게 바로잡으며 악함도 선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점점 더 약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우리는 세상의 죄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에 따라 정의롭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저희는 약하나 하나님의 강하심을 믿고 어두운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당당히 맞서 쌓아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